고춘자, 한울, 총각선생, 해도령, 방울신녀. 이들의 거침없는 토크 배틀이 지금 시작됩니다.
귀신에게 대가를 치러야 하는 강령술이 있죠. 바로 거래입니다. 강령술 거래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밝혀진 유래는 없지만 마법진이라는 형태와 재물을 통해서 악마와 거래하는 서양의 흑마술과 흡사한 형태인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이 강령술이 꽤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요. 재물을 써서 대접하잖아요.
음.
이런 것들이 귀신을 알아주고 찾아오게 만드는 행위인 거죠.
음.
게다가 귀신한테 머리카락을 바치는 거는 자신을 담보로 귀신과 거래를 한다는 거잖아요.
그럼요. 네.
한마디로 귀신한테 나의 신체를 주겠다라는 의미인 거고 귀신한테 가장 좋은 재물이 되는 셈이죠.
음. 맞아요.
물론 무속에서도 머리카락, 손톱, 발톱을 쓰는데 강령술에서는 나를 바친다는 의미지만 영적인 의식에서는 지푸라기 인형처럼 귀신의 눈을 우리가 속이는 역할을 하거든요.
속인다는.
음, 맞아요.
사람의 발톱은 하반신에 의미하고 손톱은 상반신을 상징하잖아요, 우리가.
음. 음.
그리고 머리카락은 머리, 머리를 의미하고, 그러니까 그거라고 저는 귀신이 착각하고
음. 음, 그죠. 그죠.
그렇죠.
맞, 맞아요.
일부를 주니까
음.
네.
착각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강령술 거래에서 사용하는 쌀도 재물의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저희도 점안식 할 때 이제 단지 안에 쌀을 채워드리는데 사람으로 치면 오장육부라고 할 수 있는 마른 꽃과 나뭇가지는 또 뼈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동전도 마찬가지죠. 무속에서 불상을 점안할 때 금이나 구리 같은 금속이 들어가는데 이거는 이제 불교에서 유래된 걸로 불상의 생명력을 부여하는 행위거든요. 이렇게 거래라는 강령술의 재료들을 살펴보면 마치 하나의 형상을 완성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한다고 한들 정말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음.
저는 사탕이나 빵, 호박죽 같은 걸 올려놓고 음. 비는 사람을 본 적이 있는데요.
음.
이런 행동과 행위적인 것으로 온갖 귀신을 다 끌어모으는 바람에 심각한 빙의 상태가 된 거예요.
음.
그래서 결국 퇴마를 했고 지금 아주 멀쩡하게 지내고 계세요.
음.
이번에 소개할 강령술은 분신사바만큼 위험한 귀신놀이로 손님 대접입니다.
인간의 영역을 침범하는 귀신의 흔적. 죽은 자를 향한 위험한 초대. 손님 대접.
귀신을 방으로 초대하는 강령술인데요. 어두운 방에서 방송이 잡히지 않는 주파수로 티비나 라디오를 맞춰놓은 후에 밥에는 머리카락을 뿌리고 술이나 물에 피를 한 방울 탑니다. 그리고 거울에 자신의 사진을 붙여놓고 방문에 붉은색 실을 금알 금자를 적은 종이를 붙이고 다른 방에서 귀신의 방문을 기다리는 건데요. 이때 정말 귀신이 왔다면 방문을 열려고 한다든지 두드리는 소리가 들린다거나 종이에 메시지를 남겨놓기도 한다고 합니다.
음.
이 손님 대접이라는 강령술은 영혼 결혼식과 비슷한 부분이 많은 것 같은데요. 인형을 눕혀놓고 방에 금알금의 임금왕을 써서 결계를 치거든요.
맞아요.
음.
그리고 부정이 들지 말라는 뜻으로 오색실을 엮는데 이런 점들이 무속적인 부분과 비슷한 게 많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다른 방에서 귀신의 방문을 기다리는 행위가 있는데, 그래서 영혼 결혼식에서도 영가들이 합방할 시간을 주기 위해 방을 비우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일정 시간이 흐른 다음에 이제 다시 방에 들어가 보면 똑바로 놨던 인형이 뭐, 뭐 이렇게
네.
맞아요.
안고 있고 혹은 뭐 등지고 있고 이게 달라진 걸 보기도 하고요.
음.
그래서 문 앞에 붙여놓는 금줄은 그 귀신이 궁금해서 부르긴 했지만 그 방에만 있어라. 내가 있는 곳까진 넘어오지 말라, 뭐 이런 뜻이 아닐까 싶습니다.
머리카락을 놓고 피와 자신의 사진까지 붙이는 거는 진짜 위험한 것 같아.
음. 음.
귀신한테 자기의 시체를 알려주는 건 안 가지잖아.
음.
이거는 위험한.
시체? 시체를 알려주는 것도 하지만 피를 넣는 거는 이제 죽은 지 얼마 안 됐다. 그러니까 사자를 부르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음.
되게 위험한 거지.
더 위험한 것 같아.
그러네, 그러네.
기본적으로 피는 부정이기 때문에 닭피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빙의가 심각한 상황이라면 돼지피를 쓰는데 무당이 피를 적시면서 죽었던 순간과 똑같은 모습을 해서 저승사자에게 귀신을 데려가라고 하는 거죠.
음.
음, 음.
음.
이번에는 귀신놀이에 자주 등장하는 도구, 바로 귀신의 혼을 담는 그릇, 인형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인형이 위험하다. 인형 안에 감춰진 공포의 존재.
악령의 분신, 인형.
무교에 지푸라기 인형이 있다면 태국에는 아기천사 인형이 있습니다.
음.
이천십육 년에 유행한 아기천사 인형은 이 인형에 깃든 영혼이 복을 준다고 믿었다는데요. 그래서 음식점이나 비행기에서 인형의 좌석을 따로 제공을 하여 음식을 먹이는 등 실제 사람처럼 인형을 대했다고 합니다.
어.
이 아기천사 인형은 최저 칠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을 호가할 정도였고, 경제적 여건이 안 되는 사람들은 보통 인형을 구매해서 영혼을 불어넣는 의식을 치를 만큼 인기가 대단했다고 합니다.
음. 음.
그런데 복을 주는 아기 천사의 인형이라는 건 그냥 스트레스를 푸는 용도가 아닐까요? 마음이 안정되면서 그 시너지 효과로 일이 잘 되면 그게 인형이 복을 줬기 때문이라고 생각한 거죠.
그런데 아기 천사 인형이 나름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가 아는 무당도 인형을 사람처럼 대해요. 진짜.
음.
인형 앞에 상을 차려놓고 과자도 주고 이쁜 옷도 입히고 나갈 때는 엄마 갔다 올게 하면서 인사까지 하는데 인형이 들어오고 나서 일이 더 잘 되고 정말 부자가 됐어요.
음. 음.
아, 그래요?
정말 부자가 돼서 이 무당은 돈을 깍지로 끌어.
음.
진짜 아, 갖고 싶다, 인형. <laughs> 잘 됐다면서요. <laughs>
살 때 하나 더 사서.
진짜 잘.
근데 이게 심적으로 힘들 때 어딘가 이제 믿고 의지할 곳이 있다는 게 상당히 우리가 도움이 되잖아요. 인형이 그 제자님한테는 그런 역할을 한 게 아닐까.
그러니까.
음.
어.
음.
살아있는 인형 놀이와 나홀로 숨바꼭질을 해봤었는데요.
지지가 술래, 지지가 술래, 지지가 술래. 그만해라고, 그만.
당시 인형에서 귀신의 반응을 확인할 수는 없었지만 카메라에서 이상 반응이 감지되었고, 강령술을 하는 제자에게 아주 강한 기운을 가진 영가가 찾아왔었습니다.
음. 음.
무속에서도 인형을 우리가 사용하잖아요.
네.
네.
주로 이제 지푸라기로 만든 허수아비 인형인데요. 나를 대신하는 대체물이거든요.
음.
그래서 대수대명을 하거나 홍수마귀를 하거나 많은 영적 의식에서 나에게 있는 안 좋은 걸 다 가지고 가라는 의미로 사용하는 거죠. 그리고 지푸라기로 만든 인형에 넋이 더 잘 실리긴다고 하기도 하고요.
음.
음.
왜냐하면 사람의 주식이 쌀인데 그 쌀은 추수하고 남은 줄기가 바로 지푸라기잖아요.
음.
그리고 옛날 초가집 지붕에도 다 지푸라기로 엮었잖아요.
음, 맞아요. 집.
음.
사람이 먹고 자는 모든 것이 지푸라기에 연관되어 있었기 때문에 넋이 더 잘 실린다고 저는 봅니다.
음.
이번에는 반드시 밤 열두 시에 해야 하는 강령술이 있는데요. 음. 바로 인연령 부르기입니다.
금기의 시간 열두 시. 거울을 통해 당신을 찾아오는 익숙한 존재.
공포의 메신저 인연령부르기.
밤 열두 시에 거울을 보면서 붉은 실을 천천히 잡아당기다 보면 자신과 인연이 있는 귀신이 <laughs> 거울에 비친답니다.
음. 밤 열한 시부터 뭐 한 시까지는 우리가 자시에 속하는 시간을 우리가 넣는데 이 시간에 강령술을 한다고 하면은 이미 절반은 성공했다고 봐요. 어... <laughs>
인연령부르기라는 강령술은 신빙성이 있다고 보는데요. 자신은 영의 세계가 활성화되기는 시기, 시간이고 음. 그 때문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맞아요. 왜냐하면 요즘 귀신들을 보면 사실 낮에도 보이고 밤에도 보이고 시도 때도 없이 보여요.
맞아요.
맞아.
어.
음.
근데 이제 만약에 한다고 해도 밤 열두 시가 아니라 축시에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축시?
<laughs>
자시는 사실 그 하늘이 열리는 시간인 거고 축시가 이제 땅이 열려서 이 귀신들이 활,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인 건데.
그렇죠.
그렇죠.
음.
예로부터 이렇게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음.
축시는 조상들의 문이 열려서 조상들이 많이 움직인다고 하잖아요. 저한텐 조상이어도 남들한테 그저 귀신에 불과하니까 귀신들이 가장 많이 움직이는 시간인 축시에 해야 그나마 확률이 있겠죠.
음.
그리고 저는 이번 방송을 준비하면서 신기한 강령술을 하나 알게 되었는데요. 음. 바로 아가야 이리온입니다.
아가야 이리온, 아가야 이리온.
아기 귀신을 깨우는 공포의 음성. 아기 귀신과의 위험한 숨바꼭질. 아가야 이리온.
언제부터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정확한 출처는 없지만 음. 학생들 사이에서 유행하면서 일종의 도시괴담처럼 된 강령술인 것 같아요.
음.
아가야 이리온은 두 사람이 마주보고 하는 강령술로 한 사람은 벽에 서서 눈을 감고 있으면 맞은편에 있는 사람이 주문을 외웁니다.
음. 음.
그런데 이때 외우는 주문이 굉장히 특이해요. 오늘은 너의 생일이야. 너의 생일 선물로 손목시계를 선물 받았어. 너는 너무 기뻐서 운동장 세 바퀴를 뛰었어.
그런데 집에 돌아와 보니 손목시계가 없어진 거야. 손목시계를 찾기 위해 너는 공동묘지로 달려가 공동묘지 두 바퀴를 돌았어. 아무리 찾아도 없자 너는 슬퍼서 그대로 주저앉아 버렸어.
그리고 이 이야기가 끝나면 아가야 이리온을 반복을 하는데 이때 눈을 감고 있는 사람의 팔이 서서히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강령술은 정말 실현 가능할까요, 이게? 일단 주문이 너무 길어요. 어.
음.
생일 선물로 너 손목시계를 선물 받았는데 그래서 운동장을 세 바퀴를 뛰고, 아니 귀신이 성질이 얼마나 급한데 이렇게 긴 주문은 귀신도 듣다가 지쳐서 그냥 가버릴 것 같아요.
옛날에 할머니들이 들려주시던 무서운 얘기를 생각해 보면 나름 기승전결이 있잖아요.
음. 음.
이 강령술도 이야기라는 형식을 통해서 귀신을 불러낼 수 있게끔 마, 어, 이렇게 믿게 만드는 것 같아요.
음.
저희가 귀신을 다룰 때도 직접 말해, 말해주잖아요.
음.
태아령이라면 너가 이 세상에 빛도 못 보고 어, 죽어서 얼마나 한이 많니? 음. 엄마 옆에 있고 싶잖니? 하면서 우리가 몇 마디 애기에 대해서 달리면은 음. 태아, 태아령의 반응이 보이잖아요.
네.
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 강령술도 비슷한 원리인 거 아닌가 싶어요, 저는.
음.
그리고 이 강령술이 정말 성공한다면 손이 스르르 올라간다고 하잖아요.
음.
저는 손이 올라가는 증상이 귀신이 왔다는 증거일 거라고도 생각을 해요.
근데 손이 올라가는 건 또 무의식의 행동 아닐까요? 마치 분신사바를 할 때 귀신이 펜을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귀신이 온 것 같은 기분에 서로의 손을 끌어당기는 것 같은 거죠.
근데 저는 또 우리 총각 선생님하고 또 의견이 조금 약간 어긋나는데 저는 손이 올라가는 게 감응됐다는 증거라고 생각해요.
어. 아, 네. 음.
왜냐하면은 우리가 뭐 일반인한테 신장대를 들게 가지고 신장대가 떨면서 올라가는 거나
음.
음.
강령술도 색깔만 틀릴 뿐이지 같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런데 많고 많은 귀신 중에 왜 하필 아가야 이리온, 아가야 이리온, 아가를 부를까요?
근데 아가야 이리온 했는데 아가가 안 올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음.
그쵸.
저희는 특정한 영가를 와라가라 할 수 있는데 일반인은 그런 능력이 없으니까 아무리 아가야 이리온 아가야 이리온 해도 다른 귀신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죠.
네. 음.
이번에는 대표적인 귀신들의 놀이터, 화장실입니다.
야.
화장실에서 하는 귀신놀이에는 블루베이비라는 강령술이 있는데요.
음.
음.
화장실에서 마주친 푸른 공포. 당신을 짓누르는 영혼의 그림자. 귀신을 유기하다. 블루베이비.
밀폐된 화장실 거울 앞에서 baby blue, blue baby라는 주문을 반복적으로 외우면 귀신이 찾아오고 이때 팔이 무거워지는 느낌이 든다거나 상처가 생긴다고 합니다.
음. 어.
그래서 귀신이 온 느낌이 들면은 변기에 귀신을 버리고 물을 내려서 강령술을 끝내야 한다고 합니다.
음.
음.
그런데 이 강령술은 제일 가짜인 것 같아요.
그게 끝이야?
음.
귀신을 돌려보낼 때 달래는 게 아니라 더러운 변기에 버린다는 게 말이 됩니까? 왜 하필 변기야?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음.
음, 무속에서는 영을 가둔다든지 묶는 행위는 있어도 영을 버리는 행위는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이걸 신식 화장실이 아니라 재래식 화장실에서 하면 또 가능성이 좀 있으려나요?
백 퍼센트.
음.
냄새에 취해서 귀신에 취해서 무서움에 취해서 음기에 취해서 불러다 까버린다.
음. 음. <laughs>
음기가 있는 곳에서 잘 되기 때문에 화장실에서 귀신을 부르는 강령술이 생긴 거는 아닌가.
음. 여기도 지금 음기가 엄청 꽉 차 있는 음기가.
네.
농담이 아니라 화장실에서는 강령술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화장실에는 측간 귀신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함부로 화장실을 건드리면 안 되거든요. 예전에 제가 아는 실내 골프장을 하던 사장님이 화장실을 공사를 하고 리모델링을 했는데 그 이후로 화장실만 가려고 하면 머리가 아프고 뭐 오바이트가 쏠렸대요. 그래서 제가 직접 그 화장실을 확인해 보니까 동토가 나고
음.
음.
음, 이렇게 부정을 탔더라고요. 그래서 화장실에서 강령술을 잘못했다가는 큰 코 다칠 수 있습니다.
음, 화장실이라는 장소 자체가 사람의 집중력을 높일 수 있는 환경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음, 음,
밀폐되어 있지, 또 혼자 있을 수 있지. 그래서 특히 화장실은 그 집의 지박령을 불러내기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게 뭐 밀폐되어 있다고 해서 지박령을 부르기 좋은 건 아니잖아요.
좋아, 좋아.
음, 지박령은 어, 사람이 머물 수 있는 곳을 선호하기 때문에 그렇게 보면 화장실보다는 탁자나 침대 쪽이 강령술에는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그렇다면 강령술이 특별히 잘 되는 공간이 있을까요?
저는 빙의자 집이 잘 될 것 같아요.
음.
<laughs> 어쨌든 자신의 모습을 드러낸 귀신이 머물려 있는 곳이잖아요.
음, 저는 반대로 빙의자의 집보다는 아, 폐가, 폐가가 조금 춘자?
이런 식으로 할래.
<laughs> 폐가가 좀 더 잘 될 것 같아요. 폐가는 터주의 귀신이 있고 또 지박령도 있는 데다가 방치된 곳이잖아요. 그래서 온갖 귀신들이 머물 곳을 찾아서 이제 모이는 곳이니까
그렇지.
음.
강령술이 그곳에서 제일 잘 될 것 같아요.
저는 진짜 귀신을 한번 느껴보고 싶다. 정말 너무 미치도록 느껴보고 싶다. 이러는 분들은 사람이 죽은 지 사십구 일이 안 된 그 방이 최고라고 봅니다.
음,
음.
방에서 돌아가셨을 때 자신의 공간에 머물러 있거든요. 사십구 일 안에는.
음, 음, 음.
그러니까 강령술이 성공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단박에 실립니다.
아.
음.
한번 확실하게 한번 느껴보고 싶으면
음,
그 방을 찾아가십시오.
정말로 느끼고 싶으면 무당한테 오면 돼.
음.
확 뒤집어 씌워주면 돼.
돈 들어가잖아요.
안 주고, 돈 안 주고도 그냥 확 씌워줄 테니까 와보라고.
아, 위험. <laughs>
이번에 소개할 강령술은 콧쿠리상입니다.
음.
こっくりさんこっくりさんおいでください。
귀신을 향한 갈망이 빚어낸 금지된 대화. 동전 끝에 실린 귀신의 지령, 콧쿠리상.
저희가 지난 강령술 편에서 위자보드라는 강령술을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죠. 이 코쿠리상은 동물의 영혼을 불러오는 강령술인데요.
음.
천팔백팔십사 년 일본에 들어온 미국 선원이 위자보드의 전신인 도킹보드를 지역 주민에게 소개하면서 시작됐다고 합니다.
음. 음.
여우를 뜻하는 코와 개를 뜻하는 쿠, 그리고 너구리를 뜻하는 리가 합쳐져서 코쿠리란 단어가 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음.
위자보드가 알파벳이 적힌 판 위에서 진행이 되듯이 코쿠리상도 히라가나가 적힌 판 위에서 하게 되는데요. 먼저 북쪽 방향의 창문을 열어서 귀신이 들어올 수 있는 환경을 만듭니다.
음.
그리고 테이블 주변으로 세 명의 사람이 둘러앉아서 십 엔 동전을 각각 검지에 올린 후 주문을 외우는 건데요. 그리고 정말 귀신이 왔다면 동전이 움직이면서 글자를 가리킨다고 합니다.
음.
음.
그리고 콧구리상을 할 때 발이 세 개인 테이블을 이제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귀신을 저 잘 불러내기 위해서 대나무로 만든 테이블을 사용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제 생각에는 그 세 개의 테이블 다리가 동물의 코와 두 개의 앞다리, 앞발 아니면 뭐 두 개의 뒷다리와 뒷꼬리 이런 거를 뜻하지 않는가 싶어요.
음.
내 생각에는 그게 뭔 의미가 있으니까 꼭 다리가 세 개짜리 상을 갖다 놓고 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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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굳이 세 개짜리 갖다 놓고 할 이유가 뭐 있겠냐. 다리가 세 개가 돼야 된다는 거.
그런데 저는 테이블 다리 개수는 전혀 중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 콧구리상을 하는 행위 때문에 귀신이 찾아오는 거지 테이블 다리가 세 개든 스무 개든 열 개든 그리고 대나무든 단풍나무든 뭐 아무 상관이 없는 거죠. 정말 올 귀신이라면 시멘트 바닥에서 콧구리상을 해도 찾아온다고 생각합니다.
음.
하지만 저희가 이제 그 누누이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말씀드린 강령술은 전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하지 말아야 하는 분들이 있는데 사주에 귀문관살이 있거나 또 겁살이 있는 분들, 신기가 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청소년기 아이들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네.
맞습니다.
아이들은 본인 스스로를 제어를 할 수 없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빙의가 되면 귀신이 계속 머무르게 되고 또 그 빙의 상태가 자아로 형성되면서 평생 귀신에게 갇혀 살 수도 있습니다.
맞아요.
음.
맞아요.
맞습니다.
성격이 유난히 예민하다든지
음음.
음.
심약하신 분들, 그리고 많은 꿈을 꾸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강령술을 하는 거하고는 맞지가 않아요.
음, 음.
그러니까 괜한 모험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맞아.
하지만 강령술이 정말 궁금하시거나 정말 해보고 싶은 분들은 저희가 시청자 여러분의 위험한 호기심을 대리만족시켜드리는 시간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제자들과 함께 실험을 해봤습니다.
엄.
오.
어.
흥미진진한 귀신놀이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하겠습니다.
아가야 이리온, 아가야 이리온.
당신의 호기심을 충족시킬 무당들의 강령술 실험. 예측 불허. 계속되는 돌발 상황.
과연 강령술이 불러올 참혹한 대가는 무엇일지 당신을 귀신놀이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미스터리 서클에서는 폐가 흉가 또는 빙의나 잘못된 신내림 등 영적 고통으로 솔루션이 필요한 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